즉각적인 효과를 바로 보실 수 있으시고요. 육천사백만 원 저번 달에 했는데 한 달 만에 또 매출이 뛰었어요. 구천오백만 원 했습니다. 오백만 원 남은 이제 일억 돌파를 하게 됐는데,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진정성과 신뢰입니다. 저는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수내동에서 문제성 피부관리, body care, all 토탈샵을 운영하고 있는 대표원장 박신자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십팔 년 동안 이 피부 미용계에 몸담아오면서 안 배웠던 교육이 없었던 것 같아요. 여기 계신 원장님들도 많은 거 배우러 다니시, 다니시죠? 저 경, 경락이나 근육학, 해부생리학, 한의학, 아로마 테라피, 아율베다 진짜 모든 걸 다 <laughs> 섭렵을 했어요. 진짜. 저는 지금이나 예전이나 똑같이 낮은 단가로 힘들게 일하는 걸 정말 싫어했어요. 삼십 년 전에 정말 그 지금 그 나이 되시는 분들이 계시는지 모르겠지만 동동구루미가 유행했던 시절이 있었거든요. 그 시절에 진짜 기름기 많은 골드크림으로 마사지하면 일 회 단가가 오천 원이었어요. 그런데 저는 그때부터 차별화 시켜서 주무르고 만지는 마사지가 아닌 스킨케어 개념을 도입해서 일 회 삼만 원을 받았었고요. 바디 전문샵을 운영하면서 좋다는 거는 다 해봤고요. 수기로 하는 바디 관리는 한마디로 내 몸에 기가 빠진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수기로는 바디 관리를 하지 않았어요. 안 하고 항상 기계나 도구를 이용해서 사용했는데 그것도 마찬가지로 힘들기는 마찬가지였어요. 그래서 저는 더조각 기계를 보면서 바로 이거다라고 생각을 하게 됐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은 더조각 기계 하나가 올인원이 되잖아요. 머리서부터 시작해서 발끝까지 에너지 빵빵하게 들어오죠. 감압이 되죠. 감압이 되는 거는 기계 스스로 풀었다 조였다 풀었다 조였다 하면서 몸 자체가 굉장히 많이 릴렉스가 되고, 아까 이제 이정동 대표님이 말씀하신 온열, 전체적으로 혈액순환도 굉장히 많이 촉진이 되니까 굉장히 우리 몸속에서 그 원활하게 혈액순환이 촉진되다 보니까 제가 이 기계를 사용하면서, 그리고 음이온에다가 galvanic, 나노 테라피까지 안 되는 게 없, 없어서 반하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제가 이십팔 년 동안 하면서 바디랑 피부랑 안 한 게 없었는데 이 기계 하나로 이렇게 모든 게 다 되는 걸 보고 저는 선택을 안 할 수가 없었고 집중을 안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더조각 총판을 하게 됐고요. 이게 보면은 더조각 테라피로 제가 임상낸 건데, 이렇게 발이 삐뚤어진 사람이 발이 똑바로 되었고, 저렇게 쇄골 있잖아요. 쇄골이 이렇게 삐뚤어져 있고 목이 틀어져 있으신 분들이 이게 이십 분밖에 안 한 거예요. 데콜테 십 분, 얼굴 십 분 한 거거든요.
이 정도로 효과가 그냥 눈에 보이는 효과, 아까 대표님 이야기하셨던 것처럼 즉각적인 효과를 바로 보실 수 있으시고요. 이것도 지금 보면은 일 회 관리 전, 이 회 관리 전이에요. 그렇게 그 임상 효과가 계속 꾸준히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만큼 관리를 했을 때 효과가 눈으로 확확 보여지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티켓을 안 끊을 이유가 없는 거예요. 이 얼굴도 마찬가지로 지금 속건조, 피부톤, 잦은 홍조, 피부톤 불균형도 한 번 일 회 관리로 나노테라피로 얼굴 전체적인 색깔이나 그런 홍조라든지 이런 게 다 좋아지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티켓을 오백씩, 사백씩, 삼백씩 이렇게 끊, 끊으시거든요. 블랙헤드 같은 경우도 이 굉장히 심한데 블랙헤드도 없어지고 모공도 세로 모공이었는데 둥근 모공으로 바뀌고 얼굴 물론 피부 톤업, 이분도 얼굴이 전체적으로 다 삐뚤어져 있던 얼굴이 똑바로 되고, 임상은 이렇게 해서 어느 누구나 쉽게 하실 수 있으세요. 일회 관리로도 고객님들이 눈에 보이는 before after가 확실한 효과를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이 더조각 기계를 도입하신다면은 아마 샵 매출이나 이런 게 굉장히 큰 효과를 보실 수 있고, 제가 이제 더조각 플러스 시스템으로 매출 변화인데 더조각을 그 런칭하기 전에 제가 거의 한 사천만 원 정도를 했었고요. 저번 달까지가 제가 육천사백만 했고요. 지금 이월 십사일 날 제가 여기서 발표를 했고, 그 다음에 오늘 이제 하기 전까지 얼마 벌었는지 혹시 아시는 분 있을까요? 육천사백만 원 저번 달에 했는데 한 달 만에 또 매출이 뛰었어요. 얼마 정도 했을까요? 한 달.
구천이요.
네? 구천오백만 원 했습니다. 제가 오백만 원 남은 이제 일억 돌파를 하게 됐는데, 제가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요. 진짜 이게 원장과 고객과의 무한한 신뢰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이 더조각 테라피를 통해서 원장을 신뢰하지 않고 믿지 않는데 어느 누가 티켓을 하겠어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진정성과 신뢰입니다. 그래서 윤 대표님 심화반 강의 중에서 고객이 나를 무엇으로 인지하는가, 나, 나, 내가 권위자인가 아니면은 그냥 장사꾼인가, 제일 중요한 화두입니다. 정말 나를 권위자로 보고 내가 정말 그런 선생님 소리 들을 수 있는 그런 기계가 바로 더조각 기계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래서 이렇게 매출을 잘할 수 있게 되었고, 마지막으로 저의 목표와 다짐인데요. 저는 올 한 해 십억 매출 달성이 목표이고요. 달성하면 여기 피피티에 있는 코발트 블루의 포르쉐를 뽑을 겁니다.
여기 계신 원장님들도 오늘부터 꿈을 가지세요. 이천이 년도 월드컵 문구가 뭐였죠?
꿈은
꿈은 이루어진다.
꿈은 이루어진다 였습니다. 여러분의 꿈을 여기 계신 이성아 대표님과 한비연 윤도현 대표님과 저 박신자 디렉터가 여러분들을 코칭해드리고 또 부족한 부분들 있으면은 저는 그 매출을 굉장히 잘 일으키는 사람 중에 하나거든요. 이십팔 년 동안 고객들을 신뢰와 그 다음에 그 매뉴얼 짜는 거, 샵에서의 문제점 그런 거를 코칭해드릴 수 있으니까 요번에 더조각 기계 진짜 한번 선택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선택과 집중을 어떻게 했을 때 자기 인생과 자기 샵의 목표와 아까 이성아 대표님 이야기했듯이 미용실 열 곳 중에 일곱 곳이 연 매출 오천만 원 이하예요. 근데 저는 불과 거의 두 달 만에 억을 했어요. 그거는 뭐냐?
음.
더조각 기계가 그만큼 메리트가 있고 그런 효과가 나타나지 않으면 고객들이 끊지 않습니다. 누가 원장을 신뢰하니까 끊죠. 그리고 효과가 나타나니까 고객님들이 before after가 눈으로 바로 보이기 때문에 끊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도 지금 선택, 선택의 기로에 서 있으시고 선택을 하셔야지만 집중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오늘 이 자리 너무 잘 오셨고 이 선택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샵의 매출 변화를 무한, 무한대로 끌어올리시기를 바라고 감사합니다.